르세라핌의 김채원, 아이즈원의 김채원. 둘은 분명히 같은 사람인데 무엇을 바꿨길래 대중들이 예전보다 훨씬 더 그녀에게 열광하는 걸까요? 그녀의 비밀을 내게도 적용하면 똑같은 효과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의문점 출발해서 오늘 김채원님께서 바꾸신 요소들을 쭉 분석해 볼 건데요. 지금의 내 상태가 긁지 않은 복권이길 바라며 그럼 지금 보러 가볼까요? 1. 얼굴형 분석. 얼굴 윤곽이 부드럽고 볼살이 있는 둥근 유형인데요. 얼굴 비율을 분석해 보았을 때는 약간의 미세한 차이로 상안부가 조금 더 긴 유형이에요. 이와 비슷한 유형으로는 혜리님께서 계신데요. 얼굴 자체가 짧고 둥근데 상안부가 상대적으로 길기 때문에 아기와 비슷한 유형이라고 보아져요. 따라서 어려 보이거나 귀여운 이미지가 강조되는데요. 이렇게 둥근 얼굴형에 둥근 이목구비까지 더해지니까 순한 이미지가 강조돼요. 아이즈원 시절에는 이렇게 둥글둥글하고 순한 이미지를 그대로 밀고 나갔었는데요. 단점이 있다면은 이렇게 둥근 얼굴 평면적으로 보이기가 쉬워서 사진을 찍었을 때 실물 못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답니다. 두 번째, 이렇게 둥글둥글한 귀여운 유형에 필요한 요소는 바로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뾰족함인데요. 둥근 채원님이 이미 많이 갖고 계신 둥근 부드러운 이미지를 계속 계속 첨가하면은 도형으로 환산했을 때 호빵맨처럼 보이기가 쉬워요. 마이멜로디라도 뾰족한 귀를 띄어냈을 때 호빵맨으로 변신하는 거죠. 그러나 여기에 엣지를 첨가하면은 반대되는 요소가 들어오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되는데요. 보통 둥근 얼굴형의 경우 머리카락으로 가려서 보완을 하는데요. 그러나 채원님의 경우 복코를 가진 둥근 유형이라는 점에 초점을 둬야 돼요. 이 경우에는 얼굴 면적을 이렇게 딱 드러내가지고 코에 가는 시선이 분산되도록 해주는 게 나은데요. 여백을 살리면은 코에 가로 넓은 짧아 보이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여백을 가리게 되면은 코에 시선이 집중되면서 동글동글한 코가 조금 더 확대돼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답니다. 이처럼 얼굴형이 같더라도 이목구비 이런 세세한 부분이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 솔루션이 달라진답니다. 세 번째, 염색. 얼굴은 그림을 그리는 도화지라고 보았을 때 헤어는 그 완성된 그림을 감싸는 액자와 같은데요. 밝게 염색한 머리는 흰 도화지의 면적을 확장하는 것과 같아요. 이렇게 바꾸니까 얼굴 면적 밝기, 명도가 비슷하죠? 그런데 흑발로 전환했을 때는 얼굴과 헤어가 딱 분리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때를 보면은 시크릿 투톤까지는 어느 정도 괜찮지만 풀로 탈색을 했을 때는 이 얼굴에 적합한 황금 비율이 깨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Anti-fragile.
네 번, 김채원님은 상안부가 긴 아기 얼굴 유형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런 경우 단발을 통해서 시선을 얼굴 위쪽으로 끌어올리면 안정감 있고 세련된 이미지를 얻을 수 있는데요. 아이즈원 때는 긴 머리와 시스루 뱅을 통해서 여성적 느낌을 줬다면 르세라핌 때는 단발과 풀 뱅을 통해서 직선적인 느낌을 강조했는데요. 이런 직선적인 느낌도 필요한 뾰족한 느낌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죠. 긴 머리에 채도 있는 컬러, 웨이브는 곡선의 느낌을 살린 헤어예요. 이땐 얼굴보다 머리 그 자체에 시선이 가기 마련인데요. 반대로 단발에 스트레이트 헤어를 했을 때는 이목구비에 시선이 집중이 돼요. 만약에 이런 비슷한 느낌을 내고 싶지만 긴 머리는 유지하고 싶으시다 할 때는 포니테일로 딱 묶으면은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답니다. 다섯 번째, 메이크업. 아이즈원 때를 보면은 화사하고 블링 블링한 메이크업이 주를 이루는데요. 엄청나게 아이돌스러운 반짝임을 강조했어요. 이는 여성적인 느낌이 나면서 곡선에 해당된다 할 수 있겠죠. 반대로 르세라핌은 야망 있는 여성을 슬로건으로 삼았는데요. 그래서 매트한 음영을 했을 때 직선적 느낌이 보완돼서 채원님께 필요한 요소를 채울 수 있답니다. 또한 아이라인 자체의 라인감은 강아지처럼 순하지만 끝을 뾰족하게 뺨으로써 고양이 같은 날카로움을 줘서 그 뾰족한 형질을 더했기 때문에 김채원님의 매력을 보완시켜준답니다. 이때 색조가 안 들어가니까 좀 밋밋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때는 화사한 색조는 치크나 립에만 포인트를 줘서 생기를 넣어준다면은 어딘가 모르게 당차면서 발랄하고 귀여운 느낌을 주기 쉽답니다. 이때 포인트가 있다면은 치크를 복코 가까이 할 경우 둥근 느낌이 살아나기 때문에 코보다는 눈 쪽에 쏠리게 함으로써 이미지를 보완하는 것이 좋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채원님의 경우 어떻게 해서 인기를 상승하게 되었는지 그 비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었나요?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이 돼가지고 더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